문재인 지지도의 정체 이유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?
이미 인지도는 엄청나게 높고 그다음에 지지자는 확정돼 있는데 더 늘어날 이유가 없는 거죠. 고정이 돼 있는 거예요. 높게 고정이 돼 있죠. 나무로 치면은 다 자란 고목이에요. 그러니까 아주 큰 나무예요.
어, 어.
제일 커요.
고목.
고목 제일 커. 근데 이제 묘목들이 자라잖아요. 묘목들이 자라는데 이 묘목들의 크기는 비교 불가능이죠. 언제 얼마큼 자랄지 몰라요. 그게 정치죠, 사실은. 그래서 반드시 인지도가 높고 여러 차례 출마한 게 유리하지만은 않은 게 이 판이죠. 신상에 대한 사람들의 욕망이 있습니다. 비슷한 기능을 가졌으면 신상품을 쓰죠.
아, 새로운 상품에 대한.
새로운 거에 대해서. 특히 정치는 그렇죠.
네.
새 정치라는 이름의 사람이 호감을 가진 이유가 그겁니다. 왜냐하면 그게 맨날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거 없을까? 새로운 거.
마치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문재인 전 대표는 이월 상품 같은 느낌.
아, 2월 상품 뭐 맞을 수도 있죠.
본인이 재수하신다고, 본인이 재수라고 하셨어요.
재수하셨으니까.
그러니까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가 보는 이제 뭐냐면은 재수 컴플렉스라는 것도 있고요. 지금 대한민국 국민 모든 유권자들은 예를 들어 문재인 대표를 지난번 대선에서 안 찍었던 사람들은 이미 나름대로 논리를 형성한 거예요. 내가 안 찍은 이유를, 그리고 안 찍을 이유를. 그게 크게 변하기 어렵습니다. 선거인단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이재명 시장님 물론 정책적 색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더 진보적인 색채를 띄었다고 평가를 받고 있지만은 문재인 대표도 아까 말한 것처럼 거의 다 된 대통령이라는 이미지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, 보면은. 그게 그대로 지금 그래서 이제 박지원 전 대표가 이름만 언급을 하긴 했는데 이회창스러워진다.
이회창 얘기했죠.
그것이 결코 뭐 물론 이회창 후보를 전 좋아하지만은 그것 관계없이 대선 과정 기술적인 문제거든요. 이건 보면은 한 번 봤던 사람이다. 그리고 이제 그 주변에 한 번 대선 후보를 하고 나면요. 그다음 대선 후보 때까지 옆에 이미 장막이 쳐지게 됩니다. 저는 그 용어는 잘 모르겠지만 서번트 리더십을 구축하기 좀 어려운 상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자리 잡게 되면요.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이제 화이트 칼라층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중도층 이상의 계층에서 반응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.